안녕하세요, 블루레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샐러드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준비물 소개해 드릴게요. 일단은 담을 접시, 주제 경화제, 그 다음에 샐러드 파우더랑 토마토 토핑, 이쑤시개, 서클판이 필요합니다. 네, 일단은 저는 이 정도 양을 정했고요. 이 서클판에 주제랑 경화제를 짜줄게요. <clears throat> 일단은 경화제부터 짜줄게요. 끝쪽에 짜주시는 게 좋아요. 이렇게 담을 때 편하니까. 샐러드 만들 때 너무 많이 넣어주면은 얘가 좀 걸쭉해, 뭐라고, 걸쭉해라고 말해야 되나? 일단은 좀 샐러드 같지가 않거든요, 모양이. 그래서 적당히 넣어줍니다. 이 정도 넣어줬고요. 보이시죠? 어머나! 잠깐만요. 입니다. 주제가 떨어져가지고. 그 다음에 이쑤시개로 얘네들을 주제랑 경화제를 잘 섞어줍니다. 한 곳으로 모아주기도 하고, 얘가 좀 주제랑 경화제랑 섞이면은, 이게 뭐야? 주제랑 경화제 섞이면은 뭔가 좀 흐릿한 색깔이 나오거든요. 그 색깔을 만들어야 돼요. 이게 계속 뭐지 이게? 나무인가? 네, 여기다가 샐러드 이거 토핑들을 넣어줄게요. 다 넣어줘요. 이렇게 섞어줍니다. 조심조심. 주제랑 경화제랑 많은 줄 알았는데 적네. 모자랄 것 같다. 다 넣어줄게요. 이렇게. 애들이 뭉치면은 부피가 좀 줄을 수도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거 담을 그 양을 정할 때, 샐러드 양을 정할 때, 좀 그릇보다는 한 1배 정도는 좀 더 많이 만들어, 아니, 만드는데 더 넣어주세요. 이렇게 섞어줄 때. 그 다음에 샐러드 만들 때는 목공풀이랑 섞으면은 안 되고요. 섞어도 상관없을 것 같기도 한데 저는 레진으로밖에 안 넣어봤기 때문에 목공풀 넣으면 모양이 좀 이상해질 것 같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주세랑 경화제 넣는 게 제일 좋을 거예요. 이렇게 한 다음에 얘네들을 넣어주세요. 일단은 토핑을 먼저 토핑이래. 샐러드 파우더부터 넣어주시고요.
이렇게 넣어주시고요. 안 붙네, 얘네들이. 넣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 토핑들을 올려주세요. 목공풀로 붙여야 될 것 같아요. 목공풀 좀 갖고 올게요. 가지고 왔고요. 여기 접시에다가 목공풀을 짜줄게요. 네, 이렇게 짜줬고요. 그 다음에 올려주겠습니다. 어머나, 샐러드도 올릴 때가 제가 좀 어려운 것 같아요. 그거 빙수 만들 때 스노우 표현제를 빙수 그릇에 옮길 때도 좀 어렵던데 이것도 똑같이 비슷한 거 가지고 올리기가 좀 힘드네요. 주지랑 경화제가 지금 다 빨아들었어, 종이가. 이렇게 토핑들도 위치를 잡아주면서 넣어줍니다. 이거 어차피 굳으면은요, 밑에만 목공풀 발라주셔도 상관없어요. 굳으면 얘네들이 같이 붙으니까 상관없고요. 이렇게 그냥 붙여주시면 됩니다. 근데 갑자기 왜 이렇게 피곤하지? 네, 이렇게 올려줘요. 주시면 됩니다. 이거는 출처는 따로 없고요. 네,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하기 때문에 출처는 따로 안 밝힐게요. 그리고 이걸 누구 걸 보고 한 것도 아니기 때문에 출처는 안 밝힐게요. 어머나, 이것도 나머지 것도 같이 올려줍니다. 올려줘라. 이거 올릴 때 핀셋으로 올리는 것도 좀 괜찮을 것 같네요. 편할 것 같아요. 이렇게 여기도 올려주시고요. 나머지 토핑들을 그냥 원하는 위치에 자리 잡아주세요. 이렇게 자리를 잡아줍니다. 토핑을 좀 많이 넣나? 어머나, 달라붙었어, 얘네들이.
자, 잠시만. 떨어져라. 헛. 잠시만, 왜 안 떨어져? 붓기 연속이야. 어머나, 아, 또 붙었어. 야, 너 죽는다. 됐다. 죽는다니까 바로 붙네. 어머나, 초점이 진짜 안 잡히고 있었다. 제가 초점 잡는 방법을 진짜 모르거든요. 제 폰은 그게 초점을 화면에 터치하면은 초점이 잡혀지는 것도 아니어가지고요. 카메라를 초점 잘 잡히는 카메라라고 인터넷에 쳐봤더니까 줌 카메라? 그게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줌 카메라 다운받아서 한번 해보니까 그냥 화면만 터치하면은 그게 시작이 되더라고요. 그런데 제가 일시정지할 때가 조금 있잖아요. 그래가지고 일시정지 버튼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한데 제가 영어를 못 읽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네, 그거 그냥 삭제했어요. 이렇게. 네. 모양이 좀 이상하다. 어머나. 네, 이렇게 해줬어요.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. 토마토 스파게티가, 아, 토마토 스파게티래. 토마토 샐러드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네, 이상으로 마칠게요. 감사합니다.